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어, 학생들이 영어를 배울 때 알파벳도 모르는데 어떻게 하면은 에세이까지 쓸 수 있는 실력이 되는지 어, 영어 공부법에 대한 전반적인 그림을 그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올렸는데요. 알파벳도 모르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처음에 알파벳에 친숙해지도록 알파벳을 어, 어, 어린이 놀이처럼 그렇게 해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퍼즐을 이용해서 알파벳을 어, 자주 접하게 하거나 아니면은 그림을 어, 그림을 그려서 알파벳을 알파벳이 그려진 어, 그림을 자꾸 보게 해가지고 알파벳을 친숙하게 만드시거나 아니면은 아이들이 점토를 가지고 Play-Doh라고 하죠. 점토를 가지고 알파벳을 직접 만들어 보게 하거나 아니면 알파벳이 적힌 카드를 가지고 낚싯줄을 이용해서 낚시놀이를 하게 하거나 그렇게 해서 알파벳을 아이들이 놀이처럼 친숙하게 어, 접근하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그러면은 재미있는 줄 알고 더 다가가기가, 다가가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알파벳을 먼저 아이들이 이렇게 노출되게 하신 다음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그 알파벳에 대한 사운드, 알파벳이 어떻게 발음이 되는지를 들려주시는 건데요. 그거는 유튜브로 알파벳이 어떻게 발음되는지에 대한 그런 노래가 많이 나와 있어요. 그것을 검색을 하셔서 어, 알파벳이 어떻게 발음이 되는지 그런 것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F는 뭐 F의 발음은 F, F, F 이렇게 발음되고 E는 에, 에, 에 또는 E, E, E 이렇게 발음된다 이런 것을 아, 유튜브에 영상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유튜브를 통해서 어, 정확하게 원어민들이 그 발음을 어떻게 발음하는지를 들어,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예도 많이 들어보시면 좋겠죠. 어, 쿠팡 같은 데서 가시면은 어, 알파벳이 적혀있는 이런 포스트잇이 있는데 그 포, 벽에 붙이는 포스트잇 있죠? 아, 아시죠? 근데 그게 어, 터치를 하면 소리가 나는 게 있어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어, 동물이 그려진 거나 과일이 그려진 거나 해서 아이들이 뭐 숫자나 알파벳을 소리가 터치, 터치처럼 이렇게 소리가 나면은 들을 수 있게끔 그걸로 하나 구입을 하셔서 아이의 방에다 붙여놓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알파벳을 어느 정도 아이가 깨우쳤다 그러면은 파닉스라고 하죠. 파닉스는 뭐냐면은 전치사부터 시작해서 그 단어, 단어, 어휘, 또 또, 그 뭐, rabbit 이렇게 이렇게 단어가 나와 있는 것을 모아놓은 아주 쉬운 영단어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미국의 preschool 학생들이 보는 건데요. 만 삼 세부터 시작해서 만 사 세, 만 오 세까지 어, 폭넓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닉스 책을 서점에 가서 하나 사셔가지고 그것을 이용해서 아이들이 공부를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영어 공부를 할 때는 그 파닉스 책을 사시게 되면은 엠피쓰리가 다운로드가 가능한 책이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책을 드-, 보면서 그 엠피쓰리로 소리를, 발음을 들을 수 있도록 엠피쓰리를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아이에게 들려주세요. 그러면서 시청각적으로 가르치시는 거예요. 아이는 눈으로 보면서 그 단어를 눈으로 보면서 그 원어민 소리를 들으면서 아이가 그 원어민 소리를 쉐도잉, 말로 따라하는 거에서 보고 듣고 말할 수 있도록 옹, 어, 가능하면 시청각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아이가 파닉스라는 것, 즉 단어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을 잡으셨다면 본격적으로 이제는 단어장을 사셔가지고 좀 더 어, 교과서에 나온 법, 나올 법한 아주 쉬운 단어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단어를, 어휘를 양을 늘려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이의 연령대에 맞는 단어장을 사셔가지고 쉬운 연령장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아이가 어, 배우기가 좋으니까요. 그래서 쉬운 영어 단어장을 사셔가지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엠피쓰리나 엠피포 원어민의 억양, 강세, 발음을 모두 다 들을 수 있도록 다운로드 하셔서 아이가 그 단어에 노출되도록 하세요. 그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같은 단어를 매일매일 듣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저께 배운 것을 오늘 또 반복하고 또 내일은 또 어저께 배운 거, 오늘 거 배운 거, 그리고 그날 배운 거 다 반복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어, 반복이 계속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아이가 영어 단어장에 나오는 단어를 어느 정도 알았다고 생각이 드시면은 어, 읽기를 그때부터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물론 어, 그 전부터 영어 단어장 외울 때부터 어, 읽기를 동시에 진행하셔도 되는데요. 아이가 단어를 정말 모르면은 영어 단어 책을 읽기가, 영어 책 읽기가 정말 싫었, 싫습니다. 그래서 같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한국어로 해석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아이랑 같이 이제 읽는 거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영어 책을 읽으실 때는 아주 아주 쉬운 것을 고르시고요. 그림이 많이 나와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영어 책을 읽어주시는데 중요한 것은 영어 책을 읽고 나서, 영어 동화책이라고 하죠. 영어 동화책을 읽고 나서 어, 그것을 아이가 반드시 배운 내용을, 본, 독서한 내용을 한글로 뱉을 수 있도록 하시고요. 아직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한글로 뱉게 하세요. 한글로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 있는지 자신이 이해한 것을 바탕으로 자신의 언어로 이해한 것을 바탕으로 반드시 입으로 소리내서 내용을, 내용에 대한 해석을 하게 하시고요. 그리고 어, 듣기 말하기 있죠. 듣기 말하기 같은 경우에는 어, 단어에 대해서 어쩌, 어느 정도 이렇게 발음이 어떻게 발음되는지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발음은 어, 좋지 않더라도 그 단어를 꼬박꼬박 말은 할 수 있습니다. 원어민이 말한 단어 캐치해서 들을 수 있고요. 영어 단어장을 한 권 정도 제대로 이렇게 독파를 하셨다면, 그렇게 하셨다면은 아이가 좋아하는 어, 방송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미국의 뿡뿡이라고 하죠. 미국의 뿡뿡이 엘모 이런 거 있잖아요. 세서미 스트리트 이런 것을 어, 유튜브로 보여주시거나 인터넷으로 보여, 컴퓨터로 보여주셔가지고 어, 자막도 한글 처음에 한글 자막 틀고 나서 보세요. 그리고 나서 영어 자막 틀고 보세요. 그리고 나서 한글 자막, 영어 자막 없이 그 다음에 영어 자막 듣는 겁니다. 처음부터 아무런 자막 없이 보는 거는 여- 성인도 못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 영어 애들이 좋아할 만한 방송 있잖아요. 세서미 스트리트, 엘모 이런 거 피비에스 유튜브 어, 가셔가지고 피비에스가 미국의 이비에스예요. 거기 가셔가지고 영어 동화책 이런 거 많이 들려주세요. 그래서 영어 그렇게 해서 반드시 시청을 하신 후에 애한테 바로 물어보셔야 됩니다. 이 내용이 어떻니? 어떤 거에 대한 내용이니? 너가 해, 너가 한번 내용에 대해서 엄마한테 얘기해 줄래? 아빠한테 얘기해 줄래? 그렇게 해서 아이가 반드시 시청한 내용을 한글로 뱉게 한, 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영어로 말을 못하기 때문에 한글로 뱉게 해줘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이가 이제 재미가 좀 생겼다, 영어에 대한 재미가 생겼다 그러시면은 이제 그에 나, 그 학교에서 나가는 어, 교과서 있죠. 그 교과서에 해당하는 단어를 외우게 하세요. 모조리. 그 교과서 맨 뒷페이지 보면은 교과서에 해당하는 어휘가 쭉 나와 있어요. 차례가. 그거를 다 읽, 어, 외우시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외우실 때는 반드시 그 교과서 홈페이지에 가서 엠피쓰리 다운로드 받아가셔가지고 어휘가 어떻게 발음이 되는지, 어휘, 강세, 음, 발음 모두 다 어조 이런 거를 다 아이가 들을 수 있게끔 하세요. 그러면서 어, 영어 본문도 이렇게 스크립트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원어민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아이가 그것을 쉐도잉 따라 하시게 하시기 바랍니다. 어, 처음에는 되게 못해요. 그렇지만 한 문장을 세 번, 여섯 번, 일곱 번 반복하면 아이가 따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반드시 시청각적으로 공부를 하시게 하세요. 눈으로만 보면 절대 안 됩니다. 영어는 말, 언어예요. 언어는 말로 들을, 말로 듣고 말로 쓸 수 있어야 되고 말로 지가 뱉을 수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시청각적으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영어 어, 교과서에 대한 내용을 이해한 것을 이제는 영어로 말할 수 있을 정도로 한국어로 설명을, 설명을 해주라, 엄마한테. 그리고 나서 영어로 한번 설명을 해볼래? 그렇게 해서 영어로 한번 설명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영어 일기를 시작, 이제부터는 영어 일기를 시작하시는 건데 하루에 세 문장을 시작합니다. 세 문장. 영어 일기 시작하라고 하면 애들 다 못해요. 어, 근데 영어 세 문장, 하루에 세 문장부터 시작해서 일주일 지나면 네 문장, 그 다음에 또 일주일 지나면 다섯 문장에서 서서히 아이, 아이가 아이의 능력에 맞게 영어 일기를 쓰는 것을 늘려나가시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읽기를, 어, 아이가 독해는 잘해도 영어로 읽, 영어로 쓰기 못할 수 있어요. 당연한 겁니다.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영문법을 아이가 알아야지만 애기가 글을 제대로 써요. 그래서 영문법은 저는 이지민, 어, 이비에스 가시면 이지민 영어 선생님 있습니다. 이지민 영어 선생님의 강의 절대 영문법, 절대 구문 들으세요. 정말 추천합니다. 추천드리는 이유는 그분이랑 저희랑 뭐 사연이 있어서 추천드리는 거 아니고 광고하는 거 아니고요. 어, 그분께서는 다른 교 선생님들하고 다르게 어떻게 가르치시냐면 자, 가르쳐 주신 문법을 갖다가 독해에 녹여서 바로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문법 따로 독해 따로 이렇게 배우시는 게 아니라 문법을 독해에 녹여서 가르치시기 때문에 이해가 빠르고요. 그리고 정말 실용적입니다. 그리고 효율적이에요. 배운 거 바탕으로 바로 독해로 가시니까요. 그죠? 어, 배운, 문법을 알아야 독해를 하고 독해를 해야지 쓰기가 가능하고 그렇습니다. 듣고 말하는 건 미국 애들도 잘해요. 듣고 말하는 거는 누구나 다 해요. 많이 들으면 다 말하게 돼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모국어가 영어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법을 반드시 배워야 되고, 미국 애들 제가 지금 가르치거든요. 지금 여기 좀 학교예요. 학교에서 교사로 활동하고 있는데 미국 애들도 문법을 제대로 배우지 않았고 스펠링을 쓰는 방법을 스펠링을 집에서 많이 안 써봤어요. 그리고 스펠링에 대해서 어 많이, 그러니까 독해도 읽기도 많이 안 해봤고 미국 애들도 어, 말만 잘하지 듣는 것만 잘하지 쓰는 거 많이 안 해봐갖고 문법 보면은 다 틀립니다. 엉망이에요. 쓰는 거 다 틀려요. 엉망이에요. 문법이랑 스펠링 다 틀립니다. 미국 중학생 애들도 웬만한 애들 아니면은 꼭 한두 개씩 미스가 있어요. 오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 애들인 건 당연한 거예요. 다 미, 스펠링 못 쓰고 문법 모르는 거 당연한 거예요. 미국 애들도 모르는데 잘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열, 미지민 선생님의 강의를 들으셔서 절대 영문법, 절대 구문을 들으셔서 아이에게 미국 어, 영어 문법에 대한 감이 잡히도록 하세요. 그렇게 해서 어, 관용어구를 하나 사셔가지고 그 관용어구를 어, 딱 내가 누르면은 초인종처럼 바로 나오게 그 정도로 계속 반복해서 보이시세요. 관용어구 사전이 있습니다. 관용어구를 도서관, 아, 도서관에서 빌리시지 마시고 서점에 가셔서 한, 하나를 사세요. 그래가지고 그거 하나를 파세요. 한 권을 어, 일 년이 되든 파세요. 이 년이 되든 삼 년이 되든 그 한 권 갖고 정독을 합니다. 파는 거예요. 그 몇 페이지에 몇 번 나오면 뭐가 나와 있다 이 정도로 파는 거예요. 그 한 권을 갖다 제대로 반드시 엠피쓰리를 다운받으셔서 목소리를, 원어민 목소리를 들으시면서 어, 아이가 그 말을 뱉도록 가르치세요. 그래서 초이 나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 그러면은 뭐예요? 딱 누르면 나오게 I don't think so. I don't think so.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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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럼 어디 가는 거 어때? 이러면 Why don't you go somewhere? 이렇게 바로 누르면 바로 영어로 튀어나올 수 있게 관용어구를 사셔가지고 달달달달달달달 외우시게 합니다. 알았죠? 그렇게 하시고 나서 그러면은 애기가 어떤 말을 할 때 뭐 바로 나올 수 있게 그렇게 가르치시는 거예요. 망설임 없이. 그렇게 하면은 단어만 외우고 나면은 그 관용어구 외운 거에서 다 붙이시기만 하면 됩니다. 관용어구가 어 건물 지을 때 관용어구가 뼈대라고 생각하시고 단어를 애- 앞으로 계속 애들이 외울 거 아니에요. 그 단어를 이제 그 관용어구 뼈대에다가 살만 붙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단어만 외우면 바로바로 이렇게 붙일 수 있게. 그래서 애들이 이걸 진짜 한 권을 제대로 하고 났어요. 그러면은 꿈에서도 영어로 꿈꿀 수 있습니다. 정말 잠꼬대도 영어로 해요. 저는 이거 경험해 그렇게 봤기 때문에 정말 진심으로 말씀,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관용어구로 영어 회화 말 터트리게 하시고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내용에 대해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내용이 나오는 시청각 자료를 이용해서 계속 그 내용을 아이들이 들을 수 있게 해주시고, 해주시고 중요한 것은 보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말로 뱉을 수 있게 하세요. 어, 다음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오늘은 저희가 제가 어, 아이가 어떻게 하면은 알파벳에서 말로 터지는 데까지 진행을 시킬 수 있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알파벳 배우는 것에부터 일기를 쓸 수 있는 것까지에 대한 오늘 영상을 마련해 봤는데요. 다음에는 어느 정도 영어 실력이 회화 수준이 도달했을 때 어떻게 하면 그것을 영어 뉴스를 듣고 이해하고 어떻게 하면 그걸 에세이까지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럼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미국 교사 엄마 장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힘이 됩니다.